제가 며칠 전에 해외 배송으로 우리 별아 머리밴드를 주문을 했는데 오늘 택배로 도착을 했어요. 몇 가지 안 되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것은 레이스 보넷이에요. 치마 입을 때 같이 씌워서 이렇게 나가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사이즈는 S인데 아직 씌워보지 않아서 이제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크면 다행이고 작으면 조금 곤란하겠죠. 작진 않을 것 같아요. 크기 보니까. 이렇게 레이스가 들어가 있어요. 예쁘죠? <laughs> 이렇게. 이거는 세 개 세트로 이렇게 파는 제품이에요. 이것도 가격은 그렇게 비싸진 않고요. 많이 구매했더라고요. 그래서 뭐 리뷰도 괜찮고 해서 구매했는데 신축성도 엄청 좋아요. 일단 별아가 일어나면 한번 씌워보도록 할게요. 별아는 아직 자고 있는데 빨리 머리밴드 씌워보고 싶어요. 이렇게 자고 있는 모습 보면 깨우고 싶어요. <laughs> 그러면 안 되지만. 짜자잔! 별아 지금 분유 먹고 지금 소화시키고 있는데, 자, 앉아서 소화시키는 김에 헤어밴드를 씌워보도록 할게요. 잠이 오는가 봐요. 근데 소화시키고 자야 돼. 자, 한번 써볼까? 요거 먼저 슉, 슉, 슉. <laughs> 짜잔. 이렇게 쓰는 거 맞나? 헤어밴드 처음 씌워봐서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, 자, 진한색 핑크 이것도 써보자. 예뻐요. 나 예뻐요. 예, 벗겨진다. 자, 그러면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도너츠 한번 써보자. 슈, 도너츠. 도너츠는 먹는 게 아니고 쓰는 거라고. 자, 짠. 아! <laughs> 은근히 잘 어울리네. 도넛.
귀여워. 자, 빠르게 마지막 것도 써볼게요. 자자자자자자. 맞을까요? 안 맞을까요? 맞을까요? 안 맞을까요? 이게 제일 기대되죠? 어, 너무 크다, 아직. 이렇게. 아직 너무 커요. 얼굴 다 가리겠는데? 조금 더 크면 씌울 수 있겠다. 조금 더 이렇게 내려서 씌우면 될 것 같긴 해요. 이렇게. 이렇게. 아이, 예뻐. 자, 그러면 밴드 써보기 완성! 안녕.